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
안녕하십니까?
오늘은 저희가 여러분들께 어떤 걸 보여드릴 거냐면 요 2년 동안 사용했던 갤럭시 S 플러스 20을 이제
<laughs> S20 플러스.
S20 플러스를 떠나 보내주게 되었습니다.
네.
그래서 저희가 앞으로 새로운 파트너와 이제 영상을 촬영할 건데요. 그 친구가 무엇이죠?
갤럭시 S22 플러스입니다.
근데 본인도 발음을 좀 짜잔!
짜잔! 저희가 박스로 이거를 받게 되어서 박스부터 안에 뭐가 많다. 여기 케이스, 기본 케이스랑 필름 이런 거 같고요. 이거는 보조 배터리네. 사은품으로 보조 배터리도 주셨고 드디어 이거를
뭐 장갑을 드릴까요?
이렇게 해서 저희는 이렇게 하얀색으로 두 개 다 했습니다.
자, 그러면 요 크기를 한번 비교해 봐야죠.
기존의 20 플러스가 더 크네.
그러네. 약간 좀 크다. 약간 미세하게.
카메라 단자도 생각보다 크다. 그리고 여기 지금 보시면 여기는 엣지 부분이라고 이렇게 옆에가 둥근데 이거는 여기가 이렇게 빤빤해요.
뭔 개소리야! 그러면 이제 20과 22의 차이점, 물론 21이 도중에 있어야 되지만 기존의 핸드폰과 이 22의 차이점을 이제 저희가 몇 가지 간단하게만
외관. 그 전에 이게 다예요. 핸드폰이 답니다. 충전기가 따로 없네요. 충전 선만 있까? 네. 그렇습니다. 그리고 뭐라고요?
기존의 핸드폰과 22만의 그 차이점을 좀 알려달라고요. 차이점.
차이점 사실 저도 이제 막 까봐서 잘 모르겠는데 일단은 외관이 훨씬 더 이쁜 것 같아요. 그리고 지금 보시면 이 파랑색이잖아요. 파랑색 이쁜데 저는 원래 깔끔한 거 이렇게 하얀색 이런 거 더 좋아하거든요. 근데 그때도 깡미님이랑 같이 핸드폰을 바꿨잖아요.
맞아요.
그래서 깡미님이 그때 하늘색을 그렇게 하고 싶다고 하셔가지고
왜냐면
이제 뭐 도저히 말씀 끊어서 죄송합니다만 이제 기존 뭐 핸드폰이라도 보통 이제 검정색하고 하얀색만이 좀 많잖아요. 맞아요. 너무 많으니까. 그리고 뭐 이게 그렇게 뭐 눈에 띄지도 않고 어차피 케이스를 끼니까 그런 의미에서 한 거고, 이번에도 솔직히
분홍 색깔을 하고 싶었는데 어쩔 수 없이 하얀색을 썼게 되었습니다.
핑크색. 네.
그리고 저희가 배터리가 이제 기존에 비해서 많이 좀 작아졌다고 하더라고요.
맞아요. 저도 20에 비해서는 모르겠는데 21에 비해서는 300 정도 작아졌다고 하는데 저도 후기를 봤거든요.
네.
근데 그렇게 큰 차이는 없다고 그러던데요? 이것도 후기에서 본 건데 액정이 스크래치가 잘 안 나는 그런 액정으로 바뀌었대요. 근데 이제 그래도 스크래치는 나니까 필름은 껴라 라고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.
아, 필름은 필수죠. 네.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또 카메라.
맞아요. 저희 카메라, 핸드폰으로 촬영을 하기 때문에 카메라도 아주 좋다고 해서 과연 다음 영상은 어떻게 나올지 정말 궁금합니다.
네, 그래서 그럼 저희가 알려드린 게 배터리랑 카메라랑 뭐 크기 뭐 이렇게 알려드렸네요.
맞아요.
마무리로 소감이나 뭐 이런 거 뭐 한마디씩.
원래 만남이 있으면 이별이 있는 법.
그렇죠. 졸업식도 그렇잖아요.
맞아요.
졸업식은 이제 끝이 아니고 새로운 시작이다.
그렇죠.
이런 것처럼 저희도 이제 열심히 이제 새로운 또 핸드폰으로 화질은 솔직히 비슷할 것 같은데 그래도 좀 더 여러분들께 화질에 있어서 불편함이 없고 잘해서 여러분들에게 또 많은 관심 받을 수 있도록 노력하겠고, 잘 보내주고 이제 새로운 친구와 함께 또 파트너십을 잘 추구해서 또 여러분들께 공감 갈 수 있는 그런 영상 많이 제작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
하겠습니다.
그리고 또 뭐 언박싱 뭐 알려드릴 거 있나요?
아니요, 핸드폰 언박싱에 핸드폰만 보여주면 됐지 않나요?
그러면 저희의 언박싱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
네.
네, 사고 없이 2년 동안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.
안녕.